그치 뭐.
바리.
구리. 셔틀버스 타러 가요. 는 육 구역 십일 번으로 가는 중이고요. 오, 한 방에 가요.
지금 어디 가고 있죠? 너무 허기죠?
배고파. 손
엄청 성급하게 먹죠.
렌트카 찾으러 왔어요. 완전 울보에 왔어요. 기억나? 이돈? 어, 안녕하세요. 도니 카시트 설치했어요. <gasps> 어, 침이 줄줄 흐르고 있어요. 떡볶이에요. 너무 잘한다. 이거. 음. 음.
라고 해가지고 탐난 운전. 그 제주 상추랑 고추랑 다 따로 파는 것 같아요. 목살 구워 먹으려고요. 숯불에.
저희 애기는 자고 있어요. 쿨쿨. 성읍민속마을. 내가 반, 본 장면은 반대편에서 보는 건가 봐, 그럼. 음.
아, 못 살아, 못 살아. 아! 넘어지겠어. 할머니들 보면 기절해. 왜 이렇게 삐뚤빠뚤할까요? 응?
말방아?
응. 여기 안에 있나봐.
음. 말이 저 알을 쓰는 건가 봐.
알이? 우와. 이야! 어, 여기 신기해. 그냥 신기해. 주변에 식당이 많아요, 생각보다.
음.
여기서 한번 먹어보는 것도 괜찮을 듯? 난 안 먹었지만.
바이바이.
어. 슈테른방이에요. 어, 파랑색이 이뻐서 <laughs> 선택했어요. 바람은 그 안에 분위기는 요런 느낌. 아기자기하게 뭔가 귀염뽕짝해요. 그만큼 감성 느낌은 다 갖추고 있고요. 키키키. 냉장고. 슉. 바로 냉장고인데 신기해요. 물 두 병 들어가 있었고 느낌 비슷하게 샤워 수영. 무료 다이슨이에요. 야외 자쿠지 있어요. 자쿠지 무료가 있고 여기 바베큐까지. 안녕. 안녕. 어, 너무 근접이야.
뒤지는 줄 알았어. 물론 다시 여기 다시
장 보러 왔어요.
장 보러 왔어요. 선농협 하나로만.
한국은 역시 하나로마트죠. 우와, 초밥도 있어.
음, 그런 느낌이구나. 음, 흑돼지네요, 흑돼지.
우와, 이것도 완전 똥똥.
도장 찍혀 있어.
슉슉슉슉슉.
돈이 안 자지만 저희는 시작해야죠. 짠! 지금 먹는 건 바로 제주 막걸리. 아, 하나로마트에서 산. <laughs> 하나로마트에서 산. 살짝 느끼해. 근데 맛있어. 맛있는데 느끼. 느끼한데 맛있어. 거든요. 이거.
이게 서비스로 주신 고기로 간단하게 끓인 김치.
메뉴가 바뀌었습니다. 오너라 호랑나비 흰나비 저의 우리 애기 그치요? <laughs> 돈이 해봐요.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.
좋아요와 꾹 눌러주세요.